712번 문제입니다. 접선과 좌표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활용 파트에서 이제 보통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구해주고 거기에 맞춰서 뭐 약간씩 응용되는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문제 봐볼게요. 위에 있는 점 1,2에서의 접선을 L이라 했을 때 B를 지나고 직선 L의 수직, 자, 두 개의 방정식을 찾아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y'의 기울기를 찾아봅시다. 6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4. X 대신에 얼마? 1을 집어넣어야죠. 위에 있는 값. 그러므로 접선의 기울기는, 자, 1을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와? 4가 되겠죠. 따라서 L이라는 직선은 y 빼기 y1 기울기 4에 x 빼기 x1, y는 얼마? 4x 빼기, 좋습니다. 2가 나오겠네요. 두 번째는 직선 L의 수직이다. 기울기끼리 곱하면 얼마 나온다? 그렇죠. 마이너스 1이 나온다. 기울기가 4니까 수직인 기울기는 역수시켜서 부호를 바꿔주면 되죠. 아, 요 점 지나는 건 똑같습니다. Y 빼기 y1, 2는 기울기 4분의 마일에 x 빼기 x1과 같네요. Y는 4분의 마일 x 더하기 4분의 1에서 그렇죠. 4분의 9가 나옵니다. 요 친구를 m이라 합니다. 두 개 뭡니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오케이? 자, y절편 마이너스 2, x절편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가겠네요. 두 번째 y절편 4분의 9, x절편 플러스 9가 되네. 좋습니다. 이렇게 오겠네요. 여기 당연히 직각이 될 거고요. 요 점이 바로 P입니다. 얼마? 1,2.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입니다. 되나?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요 거리는 요 친구에서 요 친구를 빼면 되죠. 따라서 4분의 9 더하기 2가 밑변, 높이가 얼마? 1 나누기 2를 하면 되겠다. 정답 얼마? 8분의 17이 답이 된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끝내는 문제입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봤을 때는 상당히 어려워 보인 문제인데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다. 왜냐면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할 때 C의 반지름의 길이를 찾아라. 자, 뭘 찾아라? 요만큼의 길이를 찾아달라. 자, 그러면 요 만나는 접점을 P라 볼게. X 대신에 K를 집어넣으면 2분의 1 K 제곱이 되네. 그래서 요 접점에서 접선을 그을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요 직선의 기울기와 요 놈의 기울기는 뭐한다? 그렇지. 수직이 된단 말이야. 그거 갖고 문제를 풀면은 끝난다. 자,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prime은 얼마? 오케이. K가 X가 될 것이고 X 대신에 K를 집어넣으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 K가 나온다. 자, 이제 여기 C와 P 사이의 기울기는 C라는 점이 0,3이고 P라는 점이 K, 2분의 1 K제곱. 기울기 어떻게 구하지? 그렇지. X의 증가량분의 K 빼기 0분의, 자, Y의 증가량 2분의 1 K제곱 빼기 3 곱하기 여기의 접선의 기울기가 K. 계산하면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온다. 다 했습니다. 자, 얘랑 얘랑 없어지고 2분의 1 K제곱은 넘기니까 얼마? 2. K제곱은 얼마? 4. K는 플러스 2 내지 마이너스 2인데 양수잖아. 그죠? 그러므로 P의 좌표는 2, 2를 집어넣으니까 얼마? 2가 돼서 우리가 원하는 CP의 길이가 바로 반지름의 길이겠네. 그죠? 자, 계산하니까 얼마? 자, 4 더하기 1에서 얼마 답이다? 루트 5가 정답이 된다. 정답은 몇 번? 4번이 됩니다. 근데 마찬가지 그림이 좀 어려서 그렇지 별 문제 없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로 한번 건너가겠습니다. 무슨 정리? 롤의 정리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롤의 정리가 뭐냐? 개념은 알아야 돼, 개념. 롤의 정리랑, 자, prime 시켜서, 오케이? 0 만드는 놈이 구간 안에 존재하더라. 오케이? 이게 바로 롤의 정리입니다. 다시 한번 prime 시켜볼게. prime fx는, 자, 곱의 미분법이다. 앞에 거 미분하면 2의 x 더하기 1, 뒤에 거 따라오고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자, 좀 이쁘게 정리해볼까요? X 더하기 1로 묶어주면 x 더하기 1 좋습니다. 이렇게 2x 빼기 4 더하기 하나 더 있어 x 더하기 1 좋습니다. 그 다음에 x 더하기 1에 3x 빼기 3 prime 시켜서 뭐가 되는 놈? 그렇지, 0이 되는 놈. 따라서 x는 얼마다? 마이너스 1,1이 되더라. 이것이 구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다 들어가네. 그치? 이 안에 있다. 만족시키는 C는 1하고 마1이 모두 답이 되겠네요. 두 개 더하면 얼마 답이다? 그렇지. 0이 답이 된다. 롤의 정리는 뭐라고? prime 시켜서 0 되는 놈이 구간 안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더라. 이게 바로 뭐래? 롤의 정리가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